타투 마니아로 많이 알려진 트와이스 멤버 채영, 현재 새로운 타투를 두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한다. 공개된 사진 속 채영의 팔에는 목줄을 한 나체 여성의 타투가 새겨져 있고 심지어 목에 있는 사슬이 양쪽 팔에 묶여있는 상태라고 한다. 2020년 11월에는 타투이스트 침화사와 열애설이 있었던 그녀, 마트 쇼핑 사진, 커플 아이템, 그가 그려준 특이한 타투 형태를 증거로 열애 추측설이 일어났었다고 한다. 당시에도 공식 입장이 없이 조용히 지나갔던 상태, 현재 새로운 타투의 형태가 그가 그리는 타투와 비슷하다는 이유로 다시 사귀는 거 아니냐는 썰이 나오고 있다고 한다. 현재 댓글 반응은 이렇다고 한다.
저건 새겨준 타투이스트가 나쁜 놈임.
근데 채영 저 타투한 지 2년 넘었다는 말이 있던데 왜 이제 와서 난리야? 그 전에 몰랐대?
침화사랑 헤어진 거 아니었음? 여자친구 몸에 저런 걸 새겨주고 싶나? 어우, 한 번 사는 인생 자기 몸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라지만 보자마자 눈살 찌푸려지긴 함. 근데 별개로 저 사진 얼굴 진짜 개이쁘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